전국에 계신 태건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실외 이름 설민석 교수입니다. 자, 이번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이십팔 회죠. 자, 고급 전체적인 총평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한 피피티 한번 보실게요. 자, 먼저 출제 비율입니다. 전근대사와 근현대사 출제 비율이 되는데 보시다시피 전근대사가 삼십 문제, 근현대사가 열일곱 문제입니다. 그리고 통합형이 세 문제예요. 그러니까 대략 삼 대 이니까 전근대사 육에 근현대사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대 사십 퍼센트 정도의 비율을 보인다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를 보면 시대사별 출제 비중이 되는데 음, 전반적으로 좀 고르게 출제된다. 근데 한능검의 특성상 여기는 고대에서도 꽤 문제가 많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수능하고 좀 다르죠. 자, 근데 이게 가장 놀라운 거예요. 보통 정치사하고 문화사가 어느 정도 나오고 경제사회사가 출제율이 떨어지는 거는 뭐 흔히들 많이 보는데 점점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이 정치사 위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치사가 스물여덟 문제고요. 중급의 경우는 정치사에서 삼십 문제가 나왔어요. 오십 문제 중에 삼십 문제. 그래서 어떤 정치사라는 거는 한국사의 뼈대 아닙니까? 뼈대, 기초, 중심에 우리가 좀 더 학습의 포인트를 맞춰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고급의 특징을 보면 전체 난이도는 어렵지가 않아요. 이 난이도는요, 여러분들 좋은 팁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일월이 가장 힘듭니다. 일월이 가장 난이도가 어렵게 나와요. 그리고 일월보다는 오월이 조금 쉽게 나오고요. 오월보다는 팔월이 조금 더 쉽고 다시 시월이 조금 더 쉽게 나오고 사, 다시 일월이 어려워져요. 그래서 뭐 나는 무조건 이걸 좀 따야겠다 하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뭐 팔월, 시월 요때 하는 게 좀 수월하게 딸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시기적으로 급하신 분은 좀 더 열심히 해서 어, 일월에 따셔야겠죠. 근데 중요한 건 역대 그래프를 보면 일월이 가장 어렵고 오, 팔, 십 쉬워지다가 다시 일월이 가장 어렵고 오, 팔, 십 쉬워지다가 요런 그래프를 보인다는 걸 알아두시고요. 자, 특징을 보면 지난번 이십칠 회보다 역시 난이도가 하락이 됐습니다. 일단 낯선 사료가 없어요. 사료 보면 이게 무슨 사건인지 인물인지 다 알고요. 그리고 문화재 사진 출제도 없었습니다. 바로바로 답을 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름방학에 가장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하다 보니까 합격률을 좀 높이니까 연중 합격률 조정 차원인 것 같아요. 연중 합격률 조정 차원. 자, 인물사, 지역사 출제율이 급상승했다라는 특징이 또 있고요. 자, 그리고 편중된 출제 비중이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정치사의 출제 비중이 굉장히 높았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시대통합형, 그리고 주제통합형 문제의 출제가 증가되는데 이건 아무래도 역사를 단편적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시대 흐름을 이해할 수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역시 증가하는구나. 뭐 그런 내용을 알 수가 있고요. 이 되게 재밌는 건데, 아, 이천십오 년 수능에 문제가, 구 번 문제가 똑같이 나왔습니다. 거의 똑같이 싱크로율 한 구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사, 이, 이번 그 고급 삼십칠 번 문제가 그런데요. 아, 어떤 그 수능 문제를 좀 많이 가져다가 모델로 삼고 있구나, 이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추론형, 사고형 문제도 수능에서 가져다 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문제를, 귀감이 될 만한 문제를 다섯 문제를 뽑아봤습니다. 아, 여기는 한능검은 저작권을 국사편찬위원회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피피티를 따로 만들어서 설명할 수 없다는 점 널리 양지해 주시고요. 어, 태건에듀 혹은 이투스 사이트에서 미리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문제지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같이 해설 강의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십 문제 중에 귀감이 될 만한 문제 다섯 문제를 골라봤는데요. 자, 먼저 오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음, 오 번 문제는 이제 수능형 문제가 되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어, 조금 고급스럽고 난이도 있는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가사료 주고 나사료 주고 사이시기 혹은 이 사이시기가 아닌 걸 묻는 가장 대표적인 문제가 되는데 한번 볼까요? 자, 가나 사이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걸 골라라. 가를 보면 자, 고구려의 왕 거련이라고 나옵니다. 몸소 군사를 거느리고 백제를 공격을 합니다. 자, 고구려 왕 중에 백제 공격한 사람 대표적으로 광개토 대왕하고 장수왕이 있는데 백제왕이 무릎을 꿇고 노객, 뭐 당신의 뭐 노객, 그러니까 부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광개토 대왕이고, 고구려 왕이, 고구려 병사가 백제 한성을 점령하고 백제 왕을 죽였다 그러면 이거는 장수왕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 보니까 백제가 이미 무너지고 백제왕 경도 피살되었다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아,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경이 개로왕이고 그 아들 문주왕, 웅진천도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가는 장수왕이 한성을 함락하는 남진정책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는 오 세기가 되겠죠. 오 세기 장수왕의 남진정책, 장수왕. 자, 그럼 나가 뭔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지금 오 번 보고 있는데요. 자, 나를 딱 보니까 금관국의 왕이 김구해가 세 명의 아들, 뭐 큰아들인 노종, 둘째 아들인 무덕, 막내아들인 무력과 함께 나라에 창고에 있던 보물을 가지고 와서 항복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여기는 김구해는 육 세기 신라의 누구한테 항복을 합니까? 법흥왕한테 항복을 하잖아요. 금법대진, 금관가야 법흥왕, 대가야 진흥왕, 이렇게 우리가 수업 시간에 외우지 않습니까? 자, 그럼 요 사이 시기, 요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걸 고르라는 거예요. 자, 백제가 웅진으로 천도하였다. 한성에서, 그렇죠. 문주왕이 웅진으로 천도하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오 번의 정답은 일 번. 자, 이 번입니다. 신라가 대가야를 멸망시킨 거는 법흥왕 다음 때 진흥왕, 대진, 대가야 진흥왕, 진흥왕 때가 되는 거고, 음, 고구려가 낙랑군을 축출하였다라고 나오는데 요거는 장수왕 이전이죠. 누구 때입니까? 사 세기의 미천왕 때가 되겠습니다. 자, 신라가 매소성에서 당을 물리친 건 역시 칠 세기 후반이 됩니다. 매소성 기벌포 전투, 맥이 매소성 기벌포 전투, 맥이 이렇게 나당전쟁을 벌이게 되죠. 자, 오 번입니다. 신라가 함경도 지역까지 진출할 때고는 법흥왕 다음 때인 육 세기 후반 진흥왕 때가 되겠습니다. 결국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자, 오 번 잘 봤고요. 자, 그 다음 뽑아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십삼 번을 뽑아봤습니다. 십삼 번은 어떤 귀감이 우리에게 될까요? 가해 침입에 대한 고려의 대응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오고 고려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문제를 고른 이유는 뭐냐면 낯선 사료, 낯, 낯선 사료. 그러니까 지금까지 출제도 된 적도 없고 그리고 사료를 봤을 때 단서도 확실치 않은 어려운 사료 문제이기 때문에 이걸 골라봤습니다. 자, 여기 보면 가해 군사들이 곽주로 침입을 했대요. 가가 뭘까요? 곽주로 침입했는데 성이 결국 함락됐고요. 고려시대 때 적은 군사 육천 명을 남겨 지키겠습니다. 양규 색깔에서 양규가 포인트예요. 자, 양규 우리 수업 시간에 배우거든요. 뭡니까? 거란의 이 차 침입을 막아낸 장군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양규 장군 요걸 가지고 아, 요 가가 바로 거란이구나. 요걸 찾아내는 문제로서 꼼꼼하게 공부하지 않는 학생은 아예 문제를 풀 수 없는 어려운 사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른 거예요. 자, 가는 거란이고요. 자, 별무반은 여진을 때려잡기 위한 특수부대고요. 김윤후의 활약으로 처인성에서 승리한 건 몽골군에 대한 승리고, 화포를 이용해서 진포에서 대승을 거뒀다. 아, 요거는 고려말 최무선 왜구가 되겠고요. 초조대장경을 만들어서 적을 물리치기를, 이것이 바로 거란이죠. 거란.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자, 정답 사 번, 사 번이고, 자, 오 번을 보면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철령 이북의 땅을 수복하였다. 요거는 공민왕이 몽골군을 몰아내고 차지한 함경도 땅이 바로 철령이라는 고개 이북 땅이 되겠습니다. 함경도의 위치는 아시겠죠? 여기에 철령이란 고개가 있고 이 이북의 땅, 요것이 바로 공민왕이 차지한 쌍성총관부라는 기관이 관할했던 지역 함경도, 오늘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문제를 골라봤습니다. 자, 어떤 귀감이 될까요? 아, 요거는 지역 문제이기 때문에, 위치 문제이기 때문에 요걸 골라봤어요. 자, 보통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한국사 시험의 사 요소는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시기, 두 번째가 사건, 그 다음이 인물, 그리고 위치 문제가 제일 나오지 않는데 요새는 이 위치 문제가 대세입니다. 수능도 그렇고 여기는 한능검도 그렇고 내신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는 위치 문제이기 때문에 좀 골라봤는데요. 자, 가지역 어느 지역일까요? 자, 통일신라 시대 때 여기가 혈구진이라는 군사 도시를 설치를 했었대요.
고려는 대몽항쟁기 임시수도, 여기서 느낌 빡 오시죠. 정족산 사고 설치. 그래서 여기에 그 조선왕조실록도 있었고요. 의궤도 있었는데 병인양요 때 요 사고가 털리면서 의궤를 프랑스군한테 빼앗기게 되지 않습니까? 어딥니까? 바로 강화도가 되겠습니다. 자, 강화도의 위치는 다들 아시겠죠? 자, 우리나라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가 서울이죠? 자, 서울 옆에 여기가 인천이죠? 인천 앞바다에 떠 있는 섬이 바로 강화도가 되겠습니다. 강화대교로 이어져 있는데 육지하고는요. 자, 일 번입니다. 자, 육영공원이 설립된 거는 영재를 육성하는 학교니까 고관대작집 자식들을 데려와야 되니까 그렇죠. 서울에 있었겠죠. 자, 이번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 체결되었다라고 나오는데 강화도 조약이라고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강화도 조약. 자, 정답 이 번이고요. 자, 그리고 어, 조선형평사 중앙본부는 어디 있었죠? 경남 진주. 자, 사 번입니다. 물산장려운동이 처음 시작되었다. 천구백이십 년대 초반 평양조만식이죠. 자, 오 번입니다. 영국군에 의해서 불법으로 점령되었다. 어디죠? 전라남도 여천 삼삼면 거문도. 여기입니다. 거문도. 전라남도 거문도. 오 번은 거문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사 번 봤고요. 자, 이번엔 십칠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 아, 십칠 번 문제는 가라 그 제도를 시행된 순서대로 이렇게 나열한 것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이제 경제사 문제고요. 토지제도, 어, 공무원들의 봉급제도의 내용인데 아무래도 조금 나온 사료, 음, 그러니까 자료 자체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서 제가 좀 골라봤거든요. 자, 가를 보면 왕일년 처음으로 직관상관 이렇게 나오는데, 직관이라는 건 현직 관리를 말하는 거고요. 상관은 명예직을 말하는데 그냥 전직 관리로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문무 전현직 관리한테 지금 뭐예요? 전시과를 제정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전시과 중에서도 터, 처음 시작하는 시정전시과가 되겠죠. 시정전시과 제정하였다 이렇게 나오니까. 자, 그 다음에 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정전시과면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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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가 되는 거예요? 고려시대가 되는 거죠. 고려. 고려 초기. 자, 그 다음에 나를 한번 볼까요? 자, 왕 십육 년 삼월 중앙과 지방의 여러 관리들에게 매달 주던 녹봉을 없애고 다시 녹읍을 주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녹읍이 지금 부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건 언제예요? 통일신라 중대, 통일신라 중대 경덕왕 때가 됩니다. 자, 달을 보겠습니다. 왕 일 년 사월 대왕대비가 진지하기를 직전에 세는, 그러니까 아, 이거 직전법 아니냐 세조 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거기 뭐라고 나옵니까? 소재제 관리로 하여금 감독해서 거두어 주도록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직전법 하에 성종 때 시행된 관리들로 하여금 거두어서 전주들한테 공급하라. 관수관급제가 돼요. 성종 때. 그러니까 조선 성종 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라를 볼까요? 어느 시기인지. 자, 왕 삼 년 오월 도평의사사에서 왕에게 글을 올려 과전법을 제정하는 것을 요구하였다. 그러니까 요건 고려 중에서도 고려 맨 끄트머리, 고려 말이죠. 그러니까 천삼백구십일 년이 되고 천삼백구십이 년에 조선이 건국되고 고려가 멸망하니까 고려 망하기 일 년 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순서는 뭐가 돼요? 고려 아니구나. 통일신라가 먼저겠군요. 나가 제일 먼저고요. 그 다음에 고려초 가, 그 다음에 고려말 라, 그리고 조선시대 성종 때 다 이렇게 되겠죠. 나가라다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가라다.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문제 이제 삼십칠 번 문제인데요. 요게 이천십오 년 수능 구 번하고 똑같았어요. 그래서 아, 이제 수능 문제를 막 이제 가져다가 변형해서 쓰는구나 라는 걸 알려주는 문제가 되는데 궁궐 문제가 되겠습니다. 가마 문화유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삼십칠 번. 이게 지금 어디냐면 덕수궁 그 후문으로 나와서 돌담길 따라서 걸어 올라가는 길입니다. 덕수궁. 덕수궁. 요 길이 되게 너무너무 이쁘죠. 근데 앞에 그, 그 미국 대사관이 있어갖고 정경이 깔려 있어서 좀 살벌하기도 한데 어쨌든 되게 이쁘고 덕수궁 돌담길을 이렇게 연인끼리 걸으면 깨진다는 소문이 있는데, 네, 그런, 그럴까요? 자, 볼까요? 자, 정동길을 따라 배우는 한국의 근현대사 이렇게 나옵니다. 경로가 경교장, 구러시아 공사관, 아관, 중명전, 석조전, 백지, 배재학당 이렇게 하는데 경교장이라는 건 이제 김구 선생님의 사저가 되고요. 그리고 김구 선생님이 또 여기서 암살을 당하십니다. 어, 안두희한테. 음, 그리고 지금은 이제 삼성에서 이걸 구입을 해가지고 문화재는 그대로 보존하고 그 뒤가 바로 강북 삼성병원이 되는 거죠. 자, 그다음에 경고, 경교장을 지나서 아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관. 덕수궁 후문에서 되게 가까워요. 그래서 그 고종 황제께서 환궁하실 때 다시 아관으로 도망가려고 그러셨는지 그 경운궁, 그러니까 여기는 경운궁으로 오고 이름을 덕수궁으로 바꾸게 되죠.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명전이 나오는데 중명전도 덕수궁 나오자마자 덕수궁 중명전이죠. 여기서 을사늑약 그 조약이 맺어진 곳이고요. 석조전은 천구백십 년에 만들어진 덕수궁 후문에 있는 르네상스식 건물이 되고, 배재학당은 이제 천팔백팔십 년대 우리나라 최초로 만들어진 미션스쿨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승만 전 대통령의 출신이죠. 자, 일 번입니다. 가, 광복 이후 김구의 집무실과 사저로 이용됐고요. 자, 나, 구 러시아 공사관 아관, 고종이 을미사변 이후 거처로 옮긴 곳 맞고요. 자, 다 중명전, 외교권을 강탈당한 을사늑약 맞습니다. 자, 라는 뭐죠? 석조전입니다. 미소공동위원회가 개최된 곳 덕수궁 석조전 맞아요. 일 차 미소공동위원회. 자, 맙니다. 교육입국조세 근거에서 세워진 교원양성학교이다라고 나오는데 한성 사범학교가 되겠죠. 천팔백구십오 년 이 차 갑오개혁 때 만들어진 거고요. 여기는 배재학당은 미션스쿨입니다. 사립학교죠. 음.
자, 이렇게 해서 귀감이 될 만한 문제 다섯 문제를 살펴봤고, 나머지 문제들은 직접 내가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내 실력을 알 거 아닙니까? 실제 도전해보고 틀린 문제를 저희가 해설지까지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선물해 드리니까요. 해설지를 통해서 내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 지금 내 실력으로 한능검 고급 봤을 때 과연 합격할 수 있을까를 측정하는 일종의 건강검진 같은 그런 예로서 이 오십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한번 도전해 보시죠.